서울 강남의 한 유명 성형외과. 한 여성은 얼마 전 이곳을 방문해 진료를 받았다고 합니다. 이 성형외과는 유명한 연예인들이 찾는 데다가 전문의가 직접 수술을 한다며 수술실 내부에 씨씨티비가 설치돼 있다는 점을 강조했기 때문에 더 믿음이 갔다고 하는데요. 문제는 며칠 전 한 온라인 사이트에 성형외과 아이피캠이라는 영상이 돌고 있다는 소식을 접한 겁니다. 영상에는 환자들이 옷을 갈아입거나 진찰을 받는 모습, 심지어는 얼굴까지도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고 하는데요. 대체 이 영상이 어떻게 유출될 수 있었던 걸까요?
자, 어제 뉴스룸을 통해서 단독 보도해드린 사건이죠. 오늘 하루 종일 뭐 떠들썩했는데, 자, 일단 어떤 내용인지부터 정리하고 가죠.
네, 서울 강남의 한 유명 성형외과인데요. 여기서 이 환자의 신체 부위가 고스란히 드러난 내부 영상이 유출이 됐습니다. 이 해당 성형외과 같은 경우에는 체형 성형을 좀 전문으로 하는 곳입니다. 그런데 다수의 연예인들도 다수 찾아오는 그런 곳이라고 하고요. 이 병원 같은 경우에는 그 대리의사가 수술을 하는 이른바 유령 수술, 이 부분을 가장 좀 걱정하는 부분이기도 한데 이걸 하지 않고 전문의가 직접 수술을 한다. 이 점을 홍보를 하면서 이 수술실에 씨씨티비가 설치됐다는 점을 좀 대대적으로 홍보해온 그런 병원이라고 합니다. 이 피해자 중에 한 명은요, 영상이 촬영된 이 날짜에 해당 병원을 방문해서 검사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해당 영상을 인터넷으로 발견을 하고 더 퍼지기 전에 얼른 막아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다면서 이 언론사에 제보를 하게 됐고요.
아.
그러면서 이 사건이 수면 위로 드러난 겁니다.
자, 말씀드린 드린 것처럼 이 피해 이 자들 중에는 유명 연예인도 포함됐다, 이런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고 피해자가 좀 이 하, 뭐, 영상의 용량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피해자도 그만큼 많지 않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해당 영상은 지난달 이십사일부터 이제 이십팔일까지 오 일 동안 이제 그 찍힌 내용인데요. 여기에 그 있는 그 용량이 일 점 오 기가바이트니까 엄청난 거죠. 그래서 이 영상은 특히 이제 성형외과의 치료실 내부를 찍은 것인데, 거기에 이제 뭐 의료진들이 오가는 모습, 뭐 그거 찍힌 것은 별 문제가 없지만 환자들이 옷을 갈아입고 또 이제 뭐 신체를 드러내고 진료를 받는 모습까지 고스란히 담겼다라고 하는데요. 심지어는 거기를 보게 되면은 아, 저 사람이 누구다라고 하는 그 얼굴을 갖다 알아볼 수 있는 수준부터 이 신체가 촬영이 됐다라고 합니다. 그 현재 지금 그 보도에 의하면 피해자는 약 한 삼십 명 정도 되는데 어, 유명 그 연예인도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하니까 아주 큰 일입니다.
아유. 예, 저희가 뭐가 됐든 이 자료를 제보를 통해서 얻었고, 아, 또 수사 당국에 이 관련 영상을 다 또 인수인계를 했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저희가 이 내용을 전해드리면서도 해당 영상을 최소화해서 노출하고 있다는 점 미리 좀 말씀드릴게요.
이게 혹시 그렇다면 그 내부 직원의 소행인가요?
네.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몰래 카메라가 설치돼서 이렇게 된 게 아니고 병원 내부에 있는 아이피 카메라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이 씨씨티비하고 조금 다른데 바로 인터넷을 유무선으로 연결해서 우리가 씨씨티비 같은 경우는 녹화를 한 다음에 과거 영상을 돌려서 찾잖아요. 이거는 실시간으로 스마트폰이나 이런 것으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아무래도 해킹에 좀 취약할 수도 있겠죠. 얼마 전에 있었던 뭐 아파트 월패드 해킹 사건, 요 카메라와 비슷한 원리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제 병원 측에서 이 유출된 영상이 촬영된 날짜, 뭐 로그 기록을 확인해 보니까 비성, 비정상적인 수치가 확인이 돼서 해킹이 의심돼서 경찰에 피해 사실을 지금 알린 상태라고 하고요. 일단은 뭐 병원 측에서는 어, 환자들이 추가로 혹시라도 또 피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추가 피해를 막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고 또 경찰에 지금 적극적으로 협조하고 있다, 이런 원론적 입장을 밝힌 상황입니다.
하, 참 답답합니다. 자, 그러면 이쯤에서 이번 사건 체크포인트 짚어보죠. 이거 너 아니야? 이 꼭 이런 사람들이 나와요, 또.
네, 일단 이 영상이 온라인에 퍼지기 시작한 게 지난 오일 밤 정도부터인 걸로 추정이 됩니다. 이게 한 온라인 사이트예요. 성형외과 아이피캠 이런 제목으로 파, 파일 서른 개 정도가 한꺼번에 업로드가 된 겁니다. 이 특히 영상이 확인된 이 사이트 같은 경우엔 불법 촬영물을 보려면 직접 본인도 영상을 올리거나 아니면 내려받아야 하기 때문에 그만큼 유포의 가능성이 커지는 그런 곳입니다. 포인트 오백 점이 있어야지만 이 자료를 볼 수 있다고 하는데 이 포인트를 쌓으려면 불법 촬영물을 직접 올려야 하는 그런 시스템인 거죠. 이것 때문에 이용자들이 서로 경쟁하듯이 이런 불법 촬영물을 퍼나르고 있는 실정이라고 합니다.
이 교수님, 만약에 생각을 해보십시오. 교수님, 당장 저부터도 제가 어디 병원에 가서 아, 이렇게 뭐 신체를 특정 부위를 노출하고 막 진료를 받고 있는 모습이 어딘가에 찍혀가지고 그게 막 제가 모르는 불특정 다수가 그걸 다 들여보고, 들여다보고 있다? 그걸 확인하지 않더라도 그걸 그런 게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생각만으로도 얼마나 제가 진짜 대인공포증이며 뭐며 막 뭐 얼마나 공황 상태에 빠지겠어요, 제가.
상상만 해도, 예. 아주 이제 끔찍한 일이죠. 상상하기도 싫은 그런 일인데 이번에는 특히 이제 그 유명 연예인들의 실명까지 공개가 되고 있다라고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사람들, 일반 대중들의 호기심을 자극을 해서 이 그 유명 연예인들뿐만 아니라 그 시간대에 그쪽을 갔었던 많은 그 환자들 한 삼십여 명 정도가 본인의 얼굴이라든가 신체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노출되고 있다라고 얘기를 이제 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이제 이 이용자들이 서로 경쟁하듯 불법 어떤 그 촬영물들을 갖다 올리고 있다라고 한다면, 예, 이걸 퍼나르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이 그런 행동 이후에 본인들이 처벌받을 수 있는 그런 각오를 갖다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양 변호사님, 이게 지금 이 사건이 보도되고 나서 논란이 되는 것이 예, 수술실 CCTV 설치와 관련해서 또 막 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앞서 우리 백 변호사님이 설명을 하셨지만 씨씨티비는 이게 뭐 외부에서 이렇게 볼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냥 네. 녹화를 했다가 그걸 리플레이하는 거지. 자, 그런데 저는 이게 진료실에 그 외부와 회선이 연결된 인터넷 카메라, 아이피캠이 도대체 왜 필요했던 걸까? 어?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익숙하지 않으신 시청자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아까 백 변호사 설명한 것처럼 이건 바깥에서 확인할 수 있고 요즘에 많이들 씁니다. 뭐 주로 혼자 사시는 분들이 집에 뭐 반려동물이 있다거나 이럴 때 쓰기도 하고요.
아하, 예, 예.
아이가 있을 때 쓰기도 하고 또 영업하시는 분들이 매장을 비워두고 오는 과정에서 중간중간에 실시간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많이들 쓰는데 그러다 보니까 병원 측에서도 이 부분을 너무 소홀하게 너무 쉽게 생각한 게 아닌가 싶어요. 씨씨티비는 자체적으로 내부의 시스템을 갖춰야 되기 때문에 비용도 굉장히 좀 상대적으로 많이 들고 요즘은 아이피캠을 워낙 그냥 씨씨티비를 검색해도 아이피캠을 판매하는 곳들도 많을 정도로 보편화되어 있는 건 맞는데 문제는 보안이 취약하고요. 그리고 아까 이 병원에서도 씨씨티비 가지고 유명 연예인들이 드나든다라는 걸 홍보를 했으면 저는 나중에 사건이 밝혀져야겠지만 타겟이 됐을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아, 진짜.
이건 의도적으로 이것을 공격했을 가능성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올해 구월부터 병원의 씨씨티비 설치도 의무화되는 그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씨씨티비도 사실 그 나름대로 문제는 있습니다.
아.
왜냐하면 이 병원 내의 서버를 가지고 보관을 하게 되면 그 자료를 또 뭐 누군가가 또 훔쳐갈 수도 있는 거거든요. 이 부분 혹시 저 추가적으로 보완할 부분이 없는지도 입법적으로도 한번 좀 생각을 해봐야 될 문제가 있습니다.
자, 일단 해킹이라 치면 이게 만약에 뭐 국내라면 그나마 모를까.
네.
네. 진짜 외국에서 해킹을 했다? 이거 어떻게 잡아요?
그건 정말 큰 문제죠. 지금 일단 뭐 사이버 수사대에서도 제일 중요한 게 어떻게 유출됐는지를 확인한 건 아니겠습니까?
어.
말씀하셨던 것처럼 해외에서 해킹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사실 가해자를 체포하지 못하고 피해자만 발생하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단 말이죠.
아이고.
근데 일단 또 많은 누리꾼들이 그러니까 이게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씨씨티비라면 아무래도 좀 덜했을 텐데 아이피 카메라를 또 유선이 유선 저장 장치에 또 저장하지 않아서 더 보안에 취약하게 만든 것 아니냐. 도대체 그건 왜 그렇게 한 것인지 이해가 되지 않는다는 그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일단 이게 진짜 해킹인지 뭐 저희가 뭐 병원을 의심하는 거 아니지만 뭐 내부에서 누군가가 이런 것들을 외부로 유출을 한 것인지 정확한 유출 경로를 일단은 파악하는 게 우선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자, 양 변호사님 짧게 부탁드릴게요. 만약에 지금 이 방송을 보고 아, 진짜 그런 게 있었어 하면서 막, 막 참, 이걸 어, 이거 어떻게 됩니까?
그거 그냥 보기만 해도 이 성범죄, 성폭력 처벌에 관한 법률 위반으로 처벌받습니다. 성범죄자가 됩니다. 근데 이게 다른 음란물이 아니라 불법 촬영물일 경우에 시청만 해도 처벌을 받거든요. 근데 이건 제목이 성형외과 아이피캠이잖아요. 딱 봐도 그냥 불법인 겁니다. 절대 그런 짓 하지 마십시오.
알겠습니다. 자, 두 번째 사건 이렇게 정리하고요. 아직 안 끝났습니다. 이거 눌러주세요.